지금부터는 칠레 산티아고 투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유니 사막에서 버스를 타고 칠레 깔라마까지 버스를 약 한 열한 시간 타고 간 이후에 다시 깔라마에서 산티아고까지 비행기로 두 시간 이동하는 그런 경로가 되겠습니다.
여기가 볼리비아 출입국 사무소 같습니다.
볼리비아하고 칠레 국경 근처에 이 활화산이 있더라고요.
화산 같은데.
참 신기했습니다. 가다가 이런 풍력 단지도 보이고 중간에 이제 마을도 이렇게 좀 볼 수 있었습니다.
저기 산에 눈이 보이네요, 여기도. 아,
이곳이 칠레 수도 산티아고입니다. 산티아고에 있는 아르마스 광장입니다. 이곳에서 특이한 거는 이 이스터 섬에 있는 그 거인의 석상, 그 조각 같은 게 이렇게 있더라고요. 참 인상적이었습니다. 유럽이나 남미의 어느 도시나 이렇게 그 광장 주변에 항상 대통령궁이나 아니면 박물관이나 중요한 건물들이 있습니다.
자,
그리고 산티아고 시내 중심에서 어, 한 십여 분 거리에 산타루시아 언덕이 있습니다. 이곳에서는 산티아고 시내를 전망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전망대도 있고요. 중간에 이 교회 시설도 있고, 아, 그리고 그 뭐라 그럽니까? 그 테라스 같은 그런 지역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위에서 그 시내를 다 이 조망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더라고요.
산타루시아 언덕에서는 산티아고가 다 한 바퀴 볼 수 있네요.
Because they would use this to watch around to see if uh, people would come to uh, fight with them.
앞에 공원도 있고, 여기 국립미술관입니다. 한번 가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국립미술관이 무료더라고요. 그런데 안에 작품이라든지 아니면은 어, 이런 조각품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.
건물 자체가 참 멋있네요.
이 지역은 저 아시안 그 푸드마트가 있는 지역입니다. 이곳에서 우연히 그 숙인네라고 한식집을 발견했습니다. 이곳에서 간단하게 김치찌개하고 소맥을 한잔 했습니다. 그리고 바로 옆에 또 한국 마트가 있어갖고요.
예, 이렇게 한국 K마트 마켓이 있습니다.
이곳에서 이제 파타고니아 그 토레스 델 파인의 트레킹 하기 위한 준비물을, 먹을거리를 좀 이렇게, 어, 좀 사려고 지금 여기 왔습니다. 일단 트레킹 준비물을 다 마치고요. 이곳이 현재 산 크리스토발 언덕이라고, 어, 푸니쿨라하고 텔레페리코를 타고 그 언덕을 올라서
공원 안내, 뭐 화장실 뭐 이런 거 있고요. 계산을 잘해갖고 이 친구가 Good! Gracias.
산티아고 전역을 볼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.
아, 음, 그래서 표를 끊었습니다. 왕복으로.
여러분도 혹시 산티아고 가시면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.
어, 비용도 지금 후니쿨라하고 그리고 나중에 보실 이제 텔레페리코 이 왕복 한 이천 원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아주 좋습니다.
산티아고 전경입니다. 이거. 몰라.
산타루시아 언덕이 시내 중심을 전망할 수 있는 위치라면요, 이곳은 그 산티아고 전체를 저-, 조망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됩니다.
아, 지금 성모 마리아상이네. 아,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정상 부분에 만국기가 있는데 그 중에 태극기가 있었습니다. 하여튼 태극기를 해외에서 보면은 굉장히 반갑더라고요. 대한민국입니다. 아, 세계 여행을 하다 보면은 많은 그 유명한 장소에서 이런 사랑의 열쇠 매다는 그런 장소가 많이 보입니다. 이게 트렌드 같아요.
야, 성모. 야, 이천 원에 후니쿨라 타고 텔레 페리코. 우리 뭐 케이블이죠, 이거. 야, 어, 오늘 저녁은 뭐 못 볼 것 같고요. 내일 또 파타고니아 지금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음, 이 산티아고 시내 전경입니다. Compared to the Japan and China, Korea is the attractive country and Thailand. 한 십사 칠레 달러니까요. 일 달러에 한 백오십 원 되니까 얼마? 십오, 십오, 백육십 원? 하, 진짜 쌉니다. 노벨상
우연치 않게 그 칠레의 노벨리스트 파블로 네루다의 기념관을 들렸습니다. 아, 천구백오십삼 년에 아마 노벨상을 받고 칠십삼 년에 아, 죽은 걸로 되어 있더라고요.
파블로 네루다.
아마 그 우리나라에 최근에 그 노벨상을 받은 한강 작가와 마찬가지로 아픈 역사를 소설화하면서 노벨상을 받은 것 같더라고요.
파블로 네루다 노벨리스트.
아, 콜롬비아에서도 그 노벨상 받은 작가도 마찬가지고 아픈 역사를 딛고 상을 받은 것 같습니다.
이마트에서 지금 음식을 사왔습니다. 삼 박 사 일 동안 먹을 거를
낮에 케이마트에서 사온 패킹 준비물을 지금 이제 소분해서 어, 새로 포장을 해서 파타고니아로 이제 출발합니다.
재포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파타고니아에서 뵙겠습니다. 차오차오.